이백십만 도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예산 제일 지역구 농업경제환경위원회 소속 김용필 의원입니다. 오늘 저에게 발언 기회를 주신 의장님과 그리고 우리 선배 의원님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또한 도정발전을 위해서 애쓰고 계신 우리 지사님과 그리고 교육감님 그리고 관계 공무원 여러분들께 수고의 말씀을 전하여 올립니다. 지금 제가 화면에 띄운 저 모습은 대술면 궐곡리에 있는 모습입니다. 바로 멸종위기 이 급 동식물로 지정된 사계 모습입니다. 칠월 십육일 날 이제 촬영된 모습입니다. 그리고 다음 화면을 또 보시면은 또 사계 나왔는데요. 다음 넘겨주시기 바랍니다. 일제 총독부 시절에 저곳에 황새가 서식한다고 하여서 이제 총독부에서 지정된 황새 번식지의 표식이 총독부 시절에 만든 표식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예당 저수지 식수 상수원 끝부분 지역입니다. 그런데 이곳에 이천십삼 년도 삼월 달에 한 폐기물 업체가 산업 폐기물을 매립한다는 사업 신청서를 저곳에 냈습니다. 면적은 약 한 사만 오천 평방미터 제곱에 이릅니다. 예산군에서는 사업 서류를 반려했습니다마는 사업자가 행정소송을 제기하여서 삼 년에 걸친 소송 끝에 대법원에서 일월 십사일 날 최종 패소를 당하였습니다. 예산군에서는 사업자에게 사업 신청서를 발부를 하고 환경영향평가에 따른 열다섯 가지 이행사항을 통하여 저지하겠다라고 표현을 했습니다마는 그것을 지켜보는 그 지역에 사는 분들은, 청정지역의 주민들은 자괴감과 희망을 잃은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근데 반경 이 킬로미터, 사 킬로미터 그 주변에 이천오 년부터 석산 개발이라는 미명 안에 토석 채취가 이루어지고 있는 사업장이 있습니다. 십여 년에 걸친 이 사업장은 또다시 삼십 헥타르 이상을 더 개발하겠다라고 신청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더 아연실색한 것은 오늘 이 자리에 이십여 분 넘는 우리 산업폐기물 관계자 같은 다 지역 동네 분이십니다. 양 동네 이장님 두 분이 참석하셨고, 그리고 그 지역에 지금은 사라져 없어진 스레이트가 사라졌듯이 연탄 공장이라고 하는 부분이 산업화 사회에 만들어졌을 때 사라졌던 그 분진으로 인한 피해, 그리고 건강상 위험이 되는 그 연탄 공장이 바로 이 동네에 또 들어선다고 사업계획서가 예산군에 제출되어져 있는 상황입니다. 저는 일개 면에 걸쳐서 이렇게 처참하게 무너지는 환경 피해 사례가 있을까라고 심각하게 고민을 하여 봅니다. 우리 충남도에서는 그러한 문제가 예산군의 지자체 문제이기 때문에 지자체 결정을 따라보고 결정한다라고 하는 미온적인 태도를 가지고 있는 시점 가운데에서 바로 이와 같이 행정의 그 틈새를 파고들면서 수도권에 있는 온갖 기피 시설이 충남의 십오 개 시군에 엄청나게 늘어나고 있다고 하는 사실을 발견하였습니다. 특히 우리 충청남도에 보면은 크게 문제되는 건이 환경 피해 관련 열두 건을 포함해서 산업 폐기물 매립장 시설 다섯 건, 총 삼십삼 건이 전국 광역 지자체 중에서도 매우 숫자가 높은 것으로 나타난 걸 볼 때에 도의 행정이 특별하게 이것에 관해서 관심을 가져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드는 것입니다. 존경하는 우리 이백, 우리 십만 우리 도민 여러분, 이와 같은 상황 앞에서 우리 안희정 지사께서 과연 미온적인 태도만 취할 것이 아니라 갈등 해결을 위한 위원회 구성과 그리고 개 단위의 티에프팀이 아니라 과 단위의 티에프팀을 직접 챙겨서 해결하시기를 촉구드립니다.